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검 탈출맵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까지는 했고 세이브 포인트 됐으니 마검 탈출맵 원, 예, 지금 모래입니다. 모래는 총 2개입니다. 여기 아니요? 여기, 예, 네, 아니에요. 속았어. 어? 어? 모래가 왜 이래요? 님들아, 모래가 이상해요. 시청자분들, 모래가 이상해요. 모래에 인챈트가 되어 있어요. 날카로운 방. 와, 파타티. 여기 아니고요. 여기 텔포 TP. 이동은 아니. 마검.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여러분, 이거 왜 모래가 사기예요? 여러분, 이거 모래가 이상해요. 모래 마검 넣는 곳. 네, 누다. 네, 이거는 모래 총 2개 있는데 이게 지금 아니네, 다이아몬드 같은 힌트가 없네. 이거 여기 있다. 모래 하나, 둘, 셋. 이거 찾기. 여기 있다. 오케이. 하나 더. 내려온다. 여러분 신기해요. 내려온 용암이 없어졌어요. 용암이 내려왔어요. 원래는 총 하나, 아, 점프맵이요? 나 점프 엄청 못하는데. 아, 네, 점프, 죄송한데, 여러분. 점프 편집해야겠네요. 아. 이 부분은 좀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점프맵 진짜 못하는데, 제작자분이 점프맵을 만드셨어요. 상자가 안 보이네. 이거 여기 있나?
아, 잠시만요. 잠시만. 네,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이거 모래가 사기예요. 아니, 날카 X, 강타 X, 살충 X, 화염 X, 약탈 X. 아, 모래가. 아, 여기 아니지? 아, BJ 어쩌, 아, 사기님. 와, 잘하시네.
어,
이렇게 맞죠?
어,
이거다.
아, 선생님 죄송해요.
어? 아, 아,
아, 동화들을 동화책을 읽어보는 겁니다. 그 동화책에서도 일어나는 곳에 일어난다면 큰일이 아니더군요.
아, 튕겼어. 여러분, 튕겼어요.
동화책을 찾고 가서 네버랜드를 구해야 합니다. 한번 해보지요.
모래 하나 얻었어요.
응? 동화가 나타났어요. 빨리 마녀를 쫓아가야 해요.
응?
마녀의
그 이름이 뭐야?
어?
그 이름 뭐야?
동화 탈출.
동화 탈출?
아니, 그게 있는데.
나가서
그,
탈출맵이지?
동화나라 대모험.
동화나라 데몬. 뭐? 데몬 뭐?
동화나라 대모험.
제가 왜 여기까지 왔을까요? 한번 더 뛰어보고요.
동화나라 대모험.
아, 맵이 하나도 없어.
네?
맵이 하나도 없어.
왜?
몰라.
내려가고 있는 것 같네요.
나갔다 딱 들어왔는데 맵이 하나.
진짜?
어. 깔아야 돼.
다 왔다. Oh my god. Dropper였어요.
아, 재밌는데.
여러분, dropper였습니다. 였습니다.
그 이름 뭐야?
탈출 맵 있는데, 잠깐만. 아, 힘들게 여기까지 와가는.
이거에 마검탈출맵?
어?
Dropper.
아, dropper였어. 반전이 있다, 여기에. 점프맵이 이거 이상해. 점프맵도 있고 dropper도 있어. 나 dropper에서 그냥 떨어져도 되는 줄 알고 떨어졌는데 죽었어. 모래랑 그거 다 저기 거기 빨리 가지러 가야겠어. 쉬지 않고 나는 간다. 철골렘을 구하러. 나 여기 호박만 해서 소환하는 건데. 걸어간다. 저는 걸어갑니다. 가는 것처럼 하면 되죠?
오빠 내가 두 칸 점프를 했어.
중앙으로 가야 되잖아. 응. 오케이. 여기서 떨어져 죽었었죠. 여기 있다. 마검. 불편. 하면 안 되는군요. 두 개 해야 되나요? 알겠습니다. 뭐야? 끝났어. 끝났어. 야. 맵 깔아와야겠다. 잠시만요, 여러분. 맵 좀 깔게요.